눈에 핏발이 서도록.
다리에 피가 쏠리도록.
자만수만 적어 쓴 내 자소서. 하지만
나만 사랑하는 내 자소서.
이젠 기업도 사랑하게 해주겠다. 누가?
이 다스베이더가 맞아.
I'm your father. 그렇습니다. 기업은 몰라도 개그는 좀 아는 MC 이상준입니다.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는 예비 취준생 박세미입니다.
올해도 여전히 취업시장에서 푹푹 절여지고 있는 강민혁입니다.
네, 다시 쓰며 배우는 이력서 자소서 더 잘 쓰는 방법 다쓰배이더 2월 특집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제 새해를 맞이하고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 예, 연휴 어떻게 보내셨나요, 세미 씨는?
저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조금 쉬면서 인적성 공부도 좀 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공채가 이제 다음 달인데 연휴에 이제 쉬는 취준생이 있다. 예. 연휴는 좀 쉬어도 되지 않나요? 예, 선생님 생각은 또 어떠신가요? 예.
연휴는 쉬어도 돼요.
예.
적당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계속 쉬면 그건 연휴가 아니지.
예. 자, 새해 연휴도 끝났고 이제 집중을 해서 3월 공채 준비에 몰두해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강쌤의 애정어린 지도를 받을 자소서 프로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 박하언, 학력 대전 소재 4년제 졸업 후 ROTC 전역, 경제학을 전공했어요. 나이는 28세, 지원 기업은 코웨이 본사, 향후 지원 기업은 대기업, 금융권 글로벌 경영 직무, 경험 경력, 학점은 4.5 만점 중에 4.05점, 한국사 1급, 토익 640점, 토익 스피킹 140점, HSK 6급 197점, 한국장학재단 장학 ambassador 1년, 한국장학재단 코멘티 프로그램 1년, 말레이시아 중국 해외기업 탐방, 독서 동아리, 외국인 및 신입생 멘토링, 중국 1년 유학, 제주관광공사 인턴 경험. 오, 많이 했네요. 고민은 중국에서 현지인처럼 생활할 정도의 나름 중국어 성적과 영어 성적도 만들었는데 금융권을 제외하고 제가 원하는 기업, 직무에서 합격하지 못해 고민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직무에서 중국 관련 업무를 하고 싶은데 어떤 준비를 더 해야 할지, 토익보다 토스가 더 유용하다고 생각해 토스 점수를 만들었는데 잘못한 건지 궁금합니다.
지난 하반기 코웨이에 지원했던 박하원 학생의 프로필이었습니다. 강쌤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뭐 해외와 관련해서 관심도 많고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한 것 같아서 뭐 그런 적극성은 뭐 아주 좋습니다. 다만 일단 어학 점수가 본인이 이제 지원하려는 분야에 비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제학 전공자이고 ROTC 전역이기 때문에 경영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회계에 대한 부분, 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했는지 그런 것들이 좀 여기 나와 있지가 않아서 좀 그런 부분들 좀 궁금하네요.
네. 고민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음, 음,
하나씩 해결을 해보죠. 우리 하원 학생이 지난해 상반기에 금융권 여러 곳에 서류 합격을 했는데 그 외에 진짜 원하는 기업엔 광탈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경력이나 자소서를 참고로 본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선생님?
그 진짜 원하는 기업이 어딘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만약에 이제 글로벌 경영 직무, 사실 글로벌 경영 직무라는 <laughs> 직무가 사실은 많이 뽑는 곳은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런 직무들이 간혹 가다가 해외 사업 관리라든지 그 해외 영업 아니면 해외 영업 지원, 그 다음에 본사의 이제 사업팀에서의 어떠한 이제 해외 법인이라든지 그쪽에 이제 지원 업무 등 하는 약간 여러 가지 직무로 불리는데 이런 직무는 사실 신입사원 TO 자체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지원하는 지원자들의 스펙이 상당히 높고요. 예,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과연 우리 지원자가 경력이나 자소서 뭐가 문제냐. 자소서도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오늘 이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점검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경력이라고 한다면 뭐 스펙을 이야기하시는 걸 수도 있는데, 그 관광공사 인턴 제외하고 직접적으로 해외에서 사업 관리했던 느낌들이 지금 나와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보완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고, 어학에 대한 부분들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은 저는 조금 더 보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하온 친구는 중국 관련 업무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떤 자격증이나 어떤 준비를 더 필요로 하나요?
네. 음. 일단은 중국과 관련된 업무를 하고 싶다고 하면 뭐 기본적으로 이제 어학 자격증 같은 것들은 뭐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근데 한 해에 매년 중국에서 유학생들이 쏟아져 나오는 게 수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지원자가 지금 뭐 중국에서 현지인처럼 생활했다고 하는데 제가 중국 유학생 출신이란 말이에요.
음.
음,
아, 진짜요?
예, 그래서 현지인처럼 생활한다 가능하겠죠.
어,
뭐 근처에서 뭐 식사하고 중국인들하고 어울리고 이렇게 잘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업무와 그 다음에 1년간의 유학생활, 어학연수 생활의 그 범위는 사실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음,
아,
우리 지원자가 현지인처럼 생활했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면접 때 절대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게, 만약에 제가 면접관인데 저한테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어, 음,
네. 아유.
엄청난 챌린지를 당할 겁니다. 그래서 그 뭐 자기가 이제 하루 그 생활에 대한 부분이 잘 된다고 해서 그 현지인처럼 생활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중국의 어떤 문화나 배경, 역사, 종교, 철학, 지역적인 특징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닐 거기 때문에 좀
음, 음,
음,
더 이런 것들을 이제 면접에 나중에 좀 겸손하게 얘기하시고
네네네.
음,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어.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 관련된 부분을 좀 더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공부를 어떤 쪽으로 하셔야 되냐면 중국 경제나 중국 정치, 그다음에 중국 역사, 약간 중국 행정과 관련된 부분들, 법률과 관련된 부분들 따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근데 그렇게까지 공부하는 <laughs> 지원자를 제가 본 적이 없는데 만약에 정말로 그런 걸 원하신다면 실제로 이제 그런 경험을 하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그럼 오늘도 자소서를 보기 전에 취준생 통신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칭 취준생 통신원이죠. 우리 세미 씨가 오늘은 어떤 소식을 준비해 왔나요?
네, 코웨이 소식인데요.
네.
네, 코웨이가 공기청정기, 매트리스, 정수기 같은 환경 가전을 생산을 하잖아요. 그래서인지 코로나19 힘든 상황에서도 승승장구를 했대요. 네, 취준생 입장에서는 위기의 상황에도 좀 승승장구하고 든든한 기업에 지원을 하고 싶을 텐데 기업의 성장 가능성은 어떻게 좀 측정을 할 수 있을까요, 강쌤?
네. 성장 가능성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으면 취업이 아니라 주식을 해야죠.
<laughs>
아니, 그 주식 전문가들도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기가 어려워요.
예.
아,
우리 지원자들 입장에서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려는 건 너무 좋은데 이게 우선적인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크게 아마 우리 지원자가 생각하는 게 그 기업까지는 아니더라도 산업에 대한 부분을 좀 고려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이제 뭐 전기차라든지 배터리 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뭐 반도체 못지않게 산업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게 지금 큰 시각이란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네.
그런 뭔가 비즈니스 성숙도가 낮지만 향후 폭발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고려할 것인지, 아니면 전통적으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사료 산업, 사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국내에서 생산해서 국내에서 활용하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크게 망하지도 않지만 또 크게 성장하지도 않는 굉장히 비즈니스 성숙도가 높은, 말 그대로 이제 유지가 가능한 그럼 그런 기업들은 다 나쁜 기업들이냐?
음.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원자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는 건 좋지만 너무 개별적으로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CEO의 성향이라든지 그동안의 어떤 행보를 보고 판단한다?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하는 건 맞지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저는 오히려 다른 중요한 부분들을 간과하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취준생 통신 확인해 봤고요. 이젠 오늘의 자소서 다쓰배이더가 꼽은 문제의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항목은 4번입니다. 예, 지원 분야의 필요 역량을 키우기 위해 준비한 과정과 어떤 노력을 했는지 등 적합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서술하시오입니다. 세미 씨, 이 문항의 평가 의도는 뭘까요?
준비한 과정과 노력, 성실성에 대한 질문이 아닐까요?
성실성에 대한 질문. 강 선생님, 예, 세미 씨의 이제 답변이 맞을까요?
틀렸습니다.
예, 틀렸답니다. 오답입니다. 틀렸습니다. 예. 정답을 이야기해 주시죠.
일단 제가 이렇게 너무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전혀 죄송하진 않고요.
예. 아니에요. 다 이게 다 강쌤이, 세미 씨가.
예, 왜냐하면은 이 항목은 제일 중요한 항목이고, 이제까지 지원 직무와 관련해서 지식 스킬 경험이나 뭐 이런 직무 역량을 키워야 된다.
예.
필요 역량이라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필요 역량이라고 지금 단어가 나와 있는데 성실성이라고 얘기하시니까 앞으로 더 성실하게 이 과정에 임해야겠다.
아, 노력에서 제가 또. 네.
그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역량을 강조해야 돼, 역량을.
예, 역량입니다. 예.
역량, 역량.
이제 첨삭을 해볼 텐데요. 총 3개의 문단입니다. 첫 번째 문단 첨삭해 주실까요?
네. 키워드를 3개 강조한 거거든요.
네.
첫 번째인데 어쨌든 맨 앞에 세 가지 값진 경험을 통해 해외 영업 및 마케팅에 대한 역량을 길렀습니다. 이렇게 쓸 거면 이거 아예 쓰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해외 영업과 마케팅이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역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확하게 요약할 게 아니라면은 이런 이야기는 안 쓰시는 게 더 맞습니다. 글자 수에 대한 낭비라고 보여져요.
음,
그 다음에 신라 면세점 <laughs> 이렇게 소제목 쓰지 마시고요. 어떤 역량을 키웠는지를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용을 좀 보면은 중국인 고객 대상으로 화장품 판매를 했다.
음,
뭐 좋은 경험이죠.
음,
왕홍과 SNS에 영향을 많이 받는 중국의 특성을 이용해서 내가 이런 것들을 얘기했더니 더 많이 이렇게 좀 팔 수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성과도 얻어서 기뻤다. 나쁜 경험은 아닌데 해외 영업과 마케팅에 어떤 역량이 필요한 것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그럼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 지원자가 어떤 역량을 키웠다라는 게 지금 전혀 드러나 있지가 않아요.
음,
본인도 이게 왜 지원 직무에 도움이 되는지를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고객 니즈 파악을 잘한다는 것인지 아니면 향후 고객이 될 수 있는 중국인의 특징을 잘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상품의 특징과 고객의 특징을 감안해서 적절한 어떠한 이제 영업 전략을 제시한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셔야 되는데 그런 좀 직접적인 이해도 없이 본인의 어떤 유사한 좋은 경험을 쓴 것 같아서 소재는 좋을 수 있지만 디테일하게 어떤 걸 강조하려고 하는지 명확하지 않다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문단에서 이것만 고쳐도 합격에 조금은 더 다가갈 수 있겠다 싶은 문장이 있으면 한번 꼽아주시죠.
네네.
신라면세점이라고 하면은 신라면세점이 뭐 대단한 곳이라고 <laughs> 이거 강조해봤자 뭐 하겠냐 이거죠. 그래서 그럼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업 전략 도출을 위한 고객 니즈 분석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아, 이 친구가 고객 니즈 분석 강조하려고 하나 보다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키워드를 좀 강조한다면 저는 더 합격에 좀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고객 니즈 분석을 더 잘했다라는 걸 뒤에 좀 증명하셔야 되는데 평상시 왕홍과 SNS에 영향을 많이 받는 중국의 특성 이거 말고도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화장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런 중국인의 특징과 이 고객께서 보여지는 행동을 감안해서 나는 이런 고객 니즈 특성을 파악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라도 얘기하면 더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소제목을 한번 다시 써봐야 되는데, 예.
네.
자신 있습니까?
이번 거는 저번 시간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요. 예. 한번 해보시죠. 예.
전 다 했습니다.
네. 다 했으면 한번 보여주시죠. 예.
네.
아까 전에 선생님의 그 피드백을 잘 듣고 그거를 좀 짬뽕 시켜놨어요. 영업 전략 도출을 통한 고객 니즈 분석, 매출 상승 효과, 해외 영업 및 마케팅에 대한 역량. 세 가지. 그러니까 세 가지 경험이 아니라 너무 많나?
네.
그럼 아, 네, 어쨌든 세 가지로.
괜찮습니다, 일단. 뉘앙스를 이해했어요.
네네네네.
괜찮다고요? 그럼 제가 좀 틀린 부분인데.
아니, 괜찮다고 안 했습니다.
아,
아, 괜찮다고 안 했어요. 예.
네라고 한 거예요. 예.
저는 조금 이렇게인데, 저는 많은 경험을 통해 역량을 길렀습니다. 이렇게 조금.
어쨌든 추상적인 것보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명확하게 본인이 어떤 역량을 강조할 거냐 그걸 드러내셔야 됩니다.
아, 그럼 저는 실패.
<laughs> 빠른 인정.
틀렸습니다. 예. 뭐 어떻게 이게 좀 고치면 조금 그래도 괜찮은 소제목이 될까요?
그러니까 고객에 대한 이해, 아니면 영업 전략 도출, 아니면 고객 니즈 분석, 아니면 시장 분석, 아니면 제품 특징에 대한 이해 및 고객 이해.
음, 음,
여러 가지로 이제 본인이 이 안에서 뭘 잘했냐 그걸 써야 되겠죠. 근데 저도 이 지원자가 어떤 거에 강점이 있다라는 건 좀 모르지만
음,
네.
이 내용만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고객 응대를 해봤다라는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세요.
음.
해외 영업 및 마케팅을 할 때 직접적으로 고객 응대하는 역할이 아니에요. 사실 이 경험만 봤을 때 우리 지원자 영업하려나?
음.
그게 느낌인 것이지 해외 영업 및 마케팅은 일반 영업과는 달라요.
아.
그래서 그 직무 특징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아서 아까처럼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그래요. 예. 잘 이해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쌤이 또 첨삭을 해주실까요?
네. 중국인 친구들과 유대감을 쌓은 뒤 그 중에서 타겟을 선정하고 니즈를 파악하니 요 부분을 좀 더 제대로 보고 싶거든요. 만약에 제가 이거 해외 영업으로 지원한다고 하면
괜찮을 것 같죠.
아니, <laughs> 괜찮은 것도 괜찮은 건데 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음.
저 혼자서 모든 영업을 소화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은 이제 구매 쪽에 초점을 맞추고 그 현지에서 나를 도와줘가지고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는 중국인 친구 채널을 한 두어 개 뚫겠다.
중국 친구를. 아.
그래서 그 친구들을 통해서 더 이렇게 잘할 수 있었다.
오. 아.
그렇게 해야 이게 해외 영업의 역할인데 이거는 누가 봐도 또 이제 영업 잘했다라고 계속 강조하시니까 그러니까 이제 해외 영업의 어떤 그런 구조적인 특징들을 조금은 좀 간과하신 게 아닌가.
음,
아.
네.
근데 이런 경험이 없으면 이렇게라도 써야 되는 게 맞고요. 이 경험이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렇게 표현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방금 뭐 얘기하신 것처럼 유학생들은 이런 경험을 종종 이제 많이 하는데 유학생활 이런 게 입사에 막 도움이 되나요?
네.
조금?
아니 이거는 어쨌든 중국 내에서 유학생이 경제활동을 하는 게 맞냐? 저 이렇게 도덕적인 문제 챌린지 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법적으로 우리 지원자가 이제 비자가 F비자 받고 아마 했을 텐데, 여러분 제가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쪽에 되게 빠삭한 <laughs> 편이기 때문에
어, 어,
아,
어쨌든 이거 판매가 불가능해요. 근데 이 활동, 물론 이게 소소하게 학생들한테 그냥 판매한 겁니다.
음,
뭐 이렇게 하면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판매가 이게 법적으로는 이거 어쨌든 올바른 행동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이런 질문들을 줬을 때 우리 지원자 과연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면접에서.
음,
그럼 그런 질문이 만약에 면접관이 훅 들어오면은 진짜 돌발 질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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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잘 대처하면 좋을까요?
인정해야죠. 그런
음,
인정하고,
부분들을 잘 알아보지 못했던 부족함, 그리고 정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제 잘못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들을 지속적으로 하는 걸 올바르지 않은 행동이라 생각하고 반성하겠다.
아,
음,
뭐 그런 정도로 해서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거기서 우기면 큰일 나죠.
이, 아, 차라리 인정하고, 아,
괜찮다. 유학생들은 이 정도의 돈놀이는 가능하다. 뭐 이런 표현을 썼다? 그러면 사실은 면접은 끝난 거라고 보셔야 돼요.
아,
그런 질문이 들어오면 그냥 도덕적인 그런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도덕적인 그런 질문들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음, 음. 반성하라 이거지.
예,
그럼 그냥 반성합니다.
음, 음.
이렇게 깔끔하게 인정하는 게 면접에선 낫다.
네, 네.
예, 예.
아, 어우, 꿀팁인데요. 네.
아, 꿀팁입니까?
이런 게 돌발 질문에 대처하는 법.
아,
네.
당연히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어떻게든 근데 취준생 입장에서는 뭔가 일을 통해서 잘못을 인정은 하지만 나는 더 좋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이런 걸 했다라고 변명식으로 계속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황하다 보면 그럴 수 있거든요.
어, 아, 알겠습니다. 예, 세미 씨, 그렇게 하면 탈락.
네.
알겠습니다.
전 인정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문단에서 요것만 좀 고쳐도 달라지겠다 싶은 문장이 있으면은, 예, 한번 꼽아주실까요?
음. 네. 일단은 중국인 친구들과 유대감을 쌓은 뒤 그 중에서 타겟을 선정하고 니즈를 파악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살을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부분을 좀 줄이시더라도 중국인 친구들과 어떤 유대감을 쌓았다, 그 다음에 타겟을 어떻게 선정했다 정도 좀 더 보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 문단, 우리 강쌤이 첨삭해 주실까요?
홍보 방법 기획 실행, 그 다음에 여기서도 고객의 니즈 파악, 뭐 이런 걸 강조하려고 하신 것 같아요. 뭐 실패 경험을 통해서 오히려 깨달은 게 있다, 뭐 이런 표현은 가능해요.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 지원자가 이 경험에서도 고객의 니즈 파악을 어떻게 했다라는 것이지? 이런 게 계속 궁금한데 디테일하게 뭔가 그 방법론적인 부분들을 보여주진 않으시고 계속 그런 거 했다라고만 해버리니까 이게 정말 잘하고 계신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 지원자께서는 좀 디테일한 부분들, 본인의 어떤 방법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하면은 첫 번째 경험, 두 번째 경험, 세 번째 경험을 보면은 해외 영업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했던 경험은 하나도 없어요. 관련돼서 열심히 행동을 한 거고 영업 관련된 도움은 맞지만 그럼 해외 영업을 위해서 SCM에 대해서 이해했다라든지 그런 뭐 재무 회계에 대해서 이해했다라든지 코웨이의 어떤 제품 특징을 이해했다라든지 수출입에 대해서 이해했다라든지 중국의 어떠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이해했다라든지 이런 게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과거에 했던 걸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이걸 그냥 써먹겠다가 아니라 이것도 중요하지만 의도적으로 코웨이 해외 영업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그런 것들도 좀 역량으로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전혀 지금 안 드러난 거죠.
알겠습니다. 예. 세 번째 문단은 세 가지 경험 중 세 번째 구호재단 활동 경험인데요. 글자 수 때문인지 조급하게 마무리를 했다는 느낌이 좀 있어서요. 여러 사례들을 정리해서 입사 후 포부를 꼭 넣어야 할까요?
네, 간단하게라 넣으셔야 되는데 근데 아래 내용은 어느 기업에 다 갖다 붙여도 되는 거잖아요. 회사 이름만 바꾸면.
맞아요.
이렇게 쓸 거면 안 쓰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코웨이의 어떤 제품, 어떤 매출 달성, 코웨이의 어떤 중장기 사업 목표 그런 거에 기여하겠다 이렇게 해서 좀 더 회사 목표로 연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모든 평가는 이제 취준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니까요. 예, 언짢아하지 마시고요. 잘 됐으면 좋겠다. 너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 예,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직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하은 학생이 지원하는 글로벌 경영 직무는 어학이 좀 되는 문과생이라면 꼭 한 번은 지원할 것 같은데 취업 분야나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채용 현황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거의 TO가 없어요. 그리고 일반 경영 지원도 아니고 글로벌 경영이면은 기업의 어떤 사이즈가 굉장히 커야 조직부서 이렇게 세분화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TO 자체는 거의 진짜 말 그대로 찾아보기 힘들 정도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원 자격은 일단은 상경계 우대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어학에 대한 어떠한 가산점이나 마찬가지 우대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경영 전공자들을 이제 우대할 수는 있는데 꼭 필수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경영에 대한 이해라든지 재무회계에 대한 부분, 관리회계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갖춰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고 또 사업에 대한 이해, 약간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준비해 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글로벌 경영직은 어떤 성향을 또 가지면 좋을까요?
도전 정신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할 수 있겠지만 꼭 그런 건 아니고 오히려 관리적 성향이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뭔가 굉장히 좀 꼼꼼하게 다지는 약간 이제 그런 부분들, 숫자에 대한 이해, 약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꼼꼼한 성향, 약간 이런 부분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글로벌 마인드라고 할 수 있는 수용성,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약간 그런 부분들도 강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쉬는 시간 대신 물어주마 시간입니다. 너무 초보적인 질문이라 묻기에 좀 민망한 그리고 궁금한 질문들을 우리 세미 씨가 대신해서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하온 친구의 이력 중에 좀 특이한 이력이 있어요. ROTC 출신인데 ROTC 출신이 취업하는데 더 유리하다. 맞는 걸까요?
일단은 유리한 직무 분야가 있어요. 뭐 영업 분야라든지 영업 관리 특히 뭐 그런 측면은 이 장교 출신들을 조금 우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관리.
과거에는 장교 전형이 별도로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거의 이런 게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다른 일반 뭐 지원자들보다는 이런 부분들은 더 우대해 주는 건 맞는데 근데 뭐 직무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다 절대적이다라고 얘기하기 좀 조심스럽겠죠.
자, 이번엔 저희가 직접 자소서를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강쌤이 뽑은 광탈의 원흉 하원 학생이 쓴 자소서 문장은 이겁니다. 예. 실패 극복을 위해 계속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였고 성공적인 홍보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니즈 파악 및 솔루션을 제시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 이건데 저와 쌤 씨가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쓰기 전에 또 하나 팁을 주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고객의 니즈 파악 및 솔루션 제시 가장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도 좋지만 이런 걸 발휘했던 걸 얘기하셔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그게 안 된다면 고객의 니즈 파악 때 어떤 게 중요하고 솔루션을 제시할 때 어떤 게 중요하다 디테일하게 깨달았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분 남았습니다. 준비가 되고 계신가요?
다 했어요?
네.
확실히? 예.
아, 70%.
저는 솔직히 좀 이거 안 했습니다.
왜요?
코웨이랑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입사 포기.
예, 저랑 안 맞습니다.
아, 지원 포기.
예, 저랑 안 맞습니다. 예. 예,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들어보세요. 예.
아, 저는 실패 극복을 위해 구글 설문지, SNS, 이벤트 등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였고 결과적으로 성공적으로 홍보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엔 똑같아요.
음,
새로운 이벤트에 대해서 더 구체화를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것들을 했는지.
저는 아직까지 좀 파악을 잘 못하고 있는지 몰라도 이 앞에 있는 그 우리 하원 학생의 글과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글이 조금 약간 저기 생략되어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음, 음, 음,
음.
그 어떤 문제가 있어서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였고, 예, 좀 사람이 좀 많은 뭐 한밭 운동장에 가서 좀 홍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조금 원인을 조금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빠져 있는 것 같아서, 예.
음, 음, 음.
아니, 그 원인도 뭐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의도적으로 본인이 홍보 장소를 어떠한 근거에 의해서 잡았다. 그것도 이제 홍보의 어떤 역량이거든요.
예. 네네네.
그것도 얘기해도 돼. 그것도 얘기해도 돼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왜 거기 그게 빠져 있지?
네, 그런.
한밭 그 운동장 이런 거.
아니, 이건 생략한 거예요. 글자 수가 많아서.
아, 생략한 거예요?
예, 일부러 요약한 겁니다. 이거는.
저는 취업 준비가 아예 안 돼 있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정리를 좀
예.
네.
하면은, 자, 실패 극복을 위해 계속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였고, 대전 어디 가가지고 성공적인 홍보 활동했다라고 했잖아요.
네네.
계속 얘기하지만, 그럼 새로운 이벤트를 어떠한 거에 근거해서 기획하였다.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방법을. 그래서 뒤에 고객의 니즈 파악 및 솔루션 제시가 가장 중요하다고 깨달았다고 했는데, 자꾸 뭔가 보여주질 않는 것 같아요, 이 지원자는.
아.
이게 글자 수가 너무 천자기 때문에, 그럼 차라리 두 개의 대표 경험만 적고 디테일하게 적었었어야 되는데, 너무 지금 뼈대만 적어버리니까 어떤 걸 정말 잘한다라는 건지가 이제 느낌이 좀 덜 와가지고 저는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코웨이에 지원했다가 안타깝게 탈락한 박하원 학생의 자소서를 다쓰배이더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유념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그 역량을 쓰라고 하니까 세 개의 경험을 썼단 말이에요. 근데 세 개의 경험을 쓰더라도 역량을 하나로 통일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맨 앞부분에 고객 니즈 분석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자신이 있다. 이거를 세 개의 대표 경험을 통해서 발전시켜 왔다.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신라 면세점에서는 조금 투박하지만 이렇게 해봤고, 그 다음에 대리구매를 할 때는 조금 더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해봤고, 근데 세 번째 경험에서는 좀 더 이론적인 부분들도 공부해가지고 해봤고, 약간 이렇게 하면 사실은 아, 이 친구가 이제 고객 니즈만큼 그렇게 확실하게 파악하고 왔구나 이런 느낌이 있는데 컨셉을 못 잡은 것 같아요. 어떤 경험을 강조할 것인지. 그래서 뭔가 대표 경험을 얘기하려는 건 좋지만 그 대표 경험을 통해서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어떤 전략이 지금 잡히지 않다 버리니까 약간 뼈대를 갖고 썼음에도 불구하고 살을 제대로 못 붙였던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우리 지원자분들은 항상 본인이 어떤 역량을 강조할 것이다, 그 키워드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관성 있게 그 내용들을 반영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세미 씨는 오늘 어떠셨나요?
아, 저는 오늘도 역시 많이 배웠고, 뭔가, 근데 좀 정답률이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 제가.
네. 네네.
그래서 <laughs> 올해 상반기 때 합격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학생이 눈을 피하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합격하실 겁니다. 네.
저희가 지금, 예, 뭐 크리스마스 얘기한 지도 어저께 같고, 뭐 1월 1일이 이제 어저께도 같은데, 벌써 이제 새해 이제 구정이 지났습니다.
네. 어, 맞아요. 아, 시간 너무 빨라. 네, 네.
예, 심정이 어떠십니까, 취준생으로서?
시간이 너무 빨라요.
예.
이게 막상 느리게, 준비할 땐 정말 느리게 가는 것 같은데, 돌아보면 너무 빨리 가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또 시간이 또 금방 흘러서, 예, 후회하지 마시고요. 예, 오늘부터 또 다시 마음을 잡고 차근차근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쓰배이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 나만 사랑하지 말자.
기업이 사랑하는 자소서.
다스베이더가 가르쳐주마.
잘 됐으면 좋겠다.
됐으면 좋겠다.
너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